텃밭에 아궁이를 만들었습니다. 솥은 어머님이 쓰시던 거고요. 코팅 솥인데 코팅 다 벗겨지고 낡았지만 오늘은 텃밭에 배추 잎과 일주일 정도 말려놨던 우거지를 삶을 예정입니다. 벽돌이 텃밭에 있던 벽돌과 큰 벽돌, 작은 벽돌, 그리고 밭에 땅을 조금 파고요. 아궁이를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불을 붙이고 있어요. 땔감은 없고요. 텃밭에 잡초하고 고추대, 깨, 베어놓은 들깨대, 그다음에 옆에 마른 잡풀들 떼서 삶으려는 겁니다. 지금 물을 붓고 불을 붙이고 끓이고 있고, 배추는 밭에서 따와야 돼요. 지난주에 땄으면 좋았었겠는데 얼어가지고 이파리가 많이 훼손됐지만 알맹이는 이 다음 일요일날, 토요일 일요일날 김장할 때 보태서 하기로 하고 겉잎은 오늘 삶습니다. 물통도 어머님이 쓰던 거를 포천 가서 가지고 왔어요. 솥 그림 보시면 알겠지만 손잡이도 뚜껑이 사라지고 창고에 있던 거를 주워왔습니다. 불이 비가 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활활 잘 붙지는 않았어요. 지금 논발치에서 찍고 있고 쏟아져 바람도 좀 불어가지고 연기가 내게로 많이 왔습니다. 집사람이 불을 피운 적도 있는데 얼굴 나가게 하지 말라 그래서 잘라놨고요. 고추대는 잘 안 탔고 연기가 많이 났고, 깨대와 새콩이 둘둘 감긴 미국 돼지풀, 그것은 참 잘 탔어요. 지금은 들깨대를 떼고 있는 겁니다. 잡초를 좀 넣어서 후후 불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고추대로다가 불이 잘 붙도록 붙었습니다. 활활 잘 타라. 배추를 삶아줘라. 배추는 두 번에 나누어 놨다가 다시 합체했습니다. 배추는 금방 삶으니까 열기가 한 10분? 배추는 목표가 배추의 목표는 약 10분이고, 그 다음에 무청은 한 30분을 목표로, 그리고 고기 구워 먹고 집에 갑니다. 지금은 배추를 삶고 있고요. 처음이라 열기가 별로 없어서 지금 배추 뒤적거리는 모습이 보이죠? 지금 10분쯤 삶은 것 같아요. 영상 시간을 잘라내서 그런데 곧 건집니다. 그러니까 얼추 다 눌렀어요. 소금을 넣고 삶는다고 소금을 가지고 왔는데 끝나고 와보니 소금은 그대로 있었습니다. 소금은 넣지 않고 그냥 수돗물 물통에 받아서 솥 헹궈내고 삶았습니다. 배추를 세척하지 않고 그냥 삶았고요. 세척은 집에 와서 3번, 4번 했고요. 그 다음에 굵은 잎은 겉에 껍질을 잘 벗겨지더라고요. 적당히 벗겨내고 그 다음에 3번, 4번 햄가서 흙먼지가 하나도 안 나올 때까지 한 다음에 잘 썰고, 그 다음에 종이컵 반 정도, 한 컵 정도씩 물을 넣어 가지고 얼렸어요. 지금은 배추를 건지고 있습니다. 저 정도 배추 삶는 거는 충분한 화력이에요. 다른 요리는 못하겠지만 칼과 집게를 이용해서 건지고 있습니다. 김도 나고 배추도 보이고, 허옇게나 누렇게 된 부분은 수확을 늦게 하는 바람에 밭에서 얼어서 그래요. 그래도 뭐 잘 삶아서 맛있게 먹을 예정입니다. 시래기는 무는 온도가 마이너스 내려간다 그래서 지난주에 일찌감치 수확을 해서 무는 차 트렁크에 실려 있고요. 무청은 철망으로 되어 있는 담벼락, 그 뭐라 그러지? 밭과 밭의 경계가 되어 있는 펜스에다가 걸어놨습니다. 지난해는 고라니 녀석이 나보다 먼저 다 먹었는데 올해는 고라니보다 내가 한 발 앞서 걷어놓은 것을 가져다가 소주를 넣습니다. <clears throat> 또 유튜브에 보니까 누가 소주를 넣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몽탕 따라 넣었는데 한 잔 남길 걸 그런 생각을 했어요. 불이 잘 붙을 때도 있고 잘 안 붙을 때도 있고. 무청은 목표가 30분이었었는데 30분 못 삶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와서 한 10분? 10분 정도 더 삶았다가 불 끄고 뚜껑 닫고 한 10분, 20분 뒀더니 물이 검은 물이라고 그러죠. 무청물이 싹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흙먼지 닦고 울궈내고 한 3번쯤, 그 다음에 베란다에 물 가득 부어서 울궜지요. 그래서 다음날 월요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것도 줄기 두꺼운 거는 껍질을 벗겼어요. 뒤에 영상에 잠깐 나오겠지만 작업한 사진, 작업 결과물이 잠깐 나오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삶고 불이 더 없어지기 전에 우리는 고기를 구워 먹어야 하므로 앞다리살 제일 저렴한 거 한 팩, 얇게 썰은 걸 했어요. 왜냐하면 화력이 그렇게 좋을 것 같지가 않으니까. 그리고 프라이팬은 집에 쓰던 코팅팬 중에 곧 폐기하고 싶다라고 집사람이 말하는 거를 가지고 갔고, 허브맛 솔트? 그거만 뿌려서 먹었습니다. 밥도 없고 김치도 없고 그냥 고기만 약간 산적 느낌 났는데 낭만적이었습니다. 여러 번 텃밭에서 불을 피울 것 같아요. 불 쳐다보고 있는 것도 괜찮고, 근데 바람이 불어서 불이 막 날리는 거에 대한 해결책을 조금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뒤에를 좀 가릴까? 그런 생각이 있어요. 담벼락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서. 사실 있어도 불 내는 거는 그닥 대책이 없겠지만 그래도 좀 조금 가리는 척 해볼 예정입니다. 다음에 불을 필 때는.
연기 멋있네. 불도 멋있고. 나는 시래기, 무청 시래기가 또 우거지 배추가 그렇게 오래 걸리고 힘든 줄 처음 알았어요. 한번 해보니까 그 우거지 감자탕 있잖아요. 그거 싼 거더라고. <laughs> 이거 만드는데 시간, 노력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어요. 나름 즐거운 경험, 한 번도 못 해본 거 해보니까 괜찮았습니다. 배추 우거지도 한 7등분, 그 다음에 무청 시래기도 한 7등분, 둘 다 저기 지금 보이는 솥으로 한 솥 정도씩 됐어요. 그래서 밥, 국그릇 있죠? 국그릇으로 수북히 올라오게 정도씩 담아서 비닐에 담아가지고 냉동실로. 그리고 무청 시래기는 조금을 제가 샘플로 볶아봤습니다. 이따가 사진 나올 텐데 혼자 조금 먹고 도시락 반찬으로 싸고 불 구경하세요. 집사람 먹으라고 맛보라고 조금은 남겨놓고. 무청 시래기 볶음할 때 이따 사진에 사진 영상에 나오겠지만 먹다가 남은 앞다리살 부은 거 서너 조각, 그 영상에 나온 부분이 남은 거거든요. 먹다가 그 부분 그것을 넣었더니 무청 시래기가 맛있더라고요. 할 얘기는 다 했고 불구경이나 하십시다. 고기 허브맛 솔트만 뿌려서 지금 벽돌을 내려놓은 거고요. 집사람 손 보이네요. 손은 영상에 나온다고 뭐라고 안 하겠지. 우리 딸과 우리 집사람은 제 유튜브에 등장하는 걸 꺼려함으로 신체 일부분만 출연하겠습니다. 저야 뭐 거기 타이틀에 제 얼굴이 있으니까. 저 손잡이 없어서 힘들었는데 다이소에 판다 그러더라고요. 사러 가야겠습니다. 이렇게 삶았습니다. 한번 저기서 널었다가 식혀서 갖고 왔고요. 집에 와서 한 10분, 20분 더 삶았어요. 지금이 이제 맛있게 익었을 때쯤이고요.
무청을 이렇게 널었다가 집에 와서 제일 큰 그릇에 넣어서 가운데 있는 건 무입니다. 한 10분 더 삶고 잘 익어서. 불은 적당히 있는 상태에서 저렇게 또 만든 다음에 흙을 덮어가지고 좋은 나무면 숯이 될 텐데 잡초나 잡풀, 농작물 잔에 뗐기 때문에 그런 거는 없을 것 같고요. 무청 껍질 벗겨낸 겁니다. 한참 걸렸어요. 그래서 또 헹궈 가지고 비닐팩에 이렇게 담아서 꽁꽁 묶어서 놨고요. 이건 볶음이에요. 열기가 있을 때 찍어야 사진이 예쁠 텐데, 고기, 이거는 사진, 이것도 사진, 이것도 사진, 이것도 사진. 이거는 그래도 요리 중에 찍은 것 같습니다.